안녕하세요. 영등포 솔라룩스입니다. 차량이 티구안이에요. 티구안도 이제 D3S를 사용하기 시작을 하는데, 요거 구분하는 게 요 라이트 옆쪽에 이렇게 땡땡땡 LED가 박히기 시작하는 요 데이라이트가 들어간 모델부터 D3S, 그 이전에 전기형 모델 같은 경우는 D1S를 사용을 합니다. 뭐 일단 D3S를 쓰는 차들은 라이트가 어둡죠. 이게 불이 지금 켜져 있지만 정상은 아니에요. 이미 밝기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고, 밝기가 어두워서 불편하다라고 느끼실 정도면 이미 램프는 성능을 다 한 상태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근데 뭐 램프만 교환하는 방법도 있지만 좀 밝게 쓰고 싶으셔서 D1S 광량 업그레이드 하러 오셨어요. 티구안도 가능합니다. 폭스바겐, 아우디는 다 똑같은 제품을 사용을 하기 때문에 아우디 전용 제품이 그대로 티구안에도 들어가게 되죠. 자, 그러면 D3S를 D1S로 바꾸면 얼마나 밝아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이 제품이 티구안에 사용될 제품이죠. 그러니까 아우디랑 폭스바겐은 동일해요. 지금 이 안전기 보시면 여기도 써 있잖아요. 네. 폭스바겐, 아우디, 그 다음에 포르쉐도 일부 이 모델을 사용을 합니다. 자, 그래서 이 안전기를 저희 솔라룩스 제품으로 그대로 교환할 거예요. 딱 부품만 교환하면 되는 정말 1대1 교환식 제품이고, 자, 시인성의 끝을 보시고 싶다고 하셨으니까 램프는 4900 하이스트 비전으로 교환을 합니다. 자, 이렇게 바꾸면 얼마나 밝아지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운전석을 교환을 다 했고요. 네, 조수석은 아직 교환 전입니다. 이 티구안은 범퍼 탈거 필요 없어요. 라이트가 뭐 생각보다 쉽게 빠지는 편이고요. 자, 운전석의 하이스트 비전으로 교환하고 밝기 비교해 드릴게요. 자, 제가 조도 노출값 좀 조절해 보면 확실히 차이가 좀 나는데, 자, 보이시죠? 이 정도 해놓으면은 좀 정확하게 보이겠네요. 운전석은 요 광원 부분 주변으로 해서 밝게 이렇게 형성이 되는 반면에 조수석은 허옇게 보입니다. 밝기 차이가 제법 나고요. 라이트 통이 또 운전석보다는 조수석의 상태가 좀 더 좋아서 아마 조수석 교환하고 나면 더 밝게 나올 것 같아요. 조수석까지 바꾸고 나서 한번 다시 영상 촬영해 볼게요. 자, 이제 조수석까지 다 작업이 끝났습니다. 운전석, 조수석 다 D1S로 광량업 했고요. 아까 제가 말씀 앞에서 드렸는데 운전석보다 조수석이 좀 라이트가 좋다 그랬죠. 지금 보시면 같은 제품인데도 조수석이 조금 더 밝게 나오는 걸 보실 수가 있어요. 네, 뭐 그래도 큰 차이는 없습니다. 뭐 워낙 좋아졌고, 깨끗하게 선명하게 야간 운전이 가능하실 거예요. 티구안은 범퍼 탈거 없이 생각보다 간단하게 되기 때문에 작업 시간은 한 3, 40분 정도 예상하시고 오시면 됩니다. 그냥 램프 교환은 아예 라이트를 뺄 필요도 없고요. D3S 램프 교환부터 D1S 광량 업그레이드까지 영등포 솔라룩스에서 티구안 라이트 교환해드리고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